안녕하세요. 한 주의 플러밍 뉴스를 소개해드리는 시드니의 플러머 윤입니다. 예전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렸던 그런 방식과는 좀 다르게 해외에서 plumbing에 관계돼서 한 주에 있었던 소식들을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그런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앞으로는 계속 한번 이 코너를 일주일에 한 번씩 정리해서 보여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요런 위주로 해서 좀 정보 전달이라든지 그런 걸 하다 보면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는 취지에 의해서 하는 거니까 한번 앞으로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보통 제가 생각하기에 한 10분 내외 정도 짤막하게 정리해서 시드니 플러머 윤이 한 주 몇 주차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니면 토요일까지 어떤 일을 했고 어떻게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고 어떤 정보 전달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가 전달되게끔 그런 취지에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영상을 보시다가 아니면 페이스북 페이지를 참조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댓글 부탁드리고, 그 댓글에 의해서 제가 이 코너를 진행하며 마칠 때쯤에 그 코너에 댓글 다신 분에 한해서 제가 설명하는 그런 부연 설명 부분도 제가 포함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의 소식 들어가 볼까요? 3월 8일입니다. 월요일. 3월 8일 월요일 날, 저 페어라이트, 페어라이트 들러서, 이게 아마 페어라이트 제가 이래저래 말씀도 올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3 million, 4 million 시간은 이 집 주인분께서 바닥 타일이 마음에 안 든다고 제가 봐도 멀쩡했던, 진짜 제가 봐도 진짜 멀쩡했었거든요. 전혀 바꿀 이유도 없는, 지금도 봐도 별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바꾼 타일이에요. 원래 이런 색깔이었거든요. 약간 짙은 색으로. 근데 제가 볼 때 눈에 별 차이가 없거든요, 이게. 근데 모르겠어요. 본인들이 원하신다고 하시니까. 그래서 일단은 저도 인건비 청구가 들어갔고, 타일러는 당연히 인건비가 청구가 들어갔겠죠. 그래서 마지막 작업, 이게 지금 거의 한 달 동안 4번을 갔어요. 4번. 월요일마다 갔거든요, 제가. 이게 마지막 정리하는 단계였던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던 그 월요일날 그 현장이었고요. 아마 월요일날 이거 끝나고 아마 바로 Leichhardt 현장으로 넘어와가지고 부랴부랴 지프로커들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뭐 지프록 작업한다고 지금 보십시오. 현장 지금 plumbing이 이렇게 보이고 있죠. 지금 파이프 아직 연결도 안 돼 있는데 막 다 덮어놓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참 난감했습니다. 일단은 월요일날 들어가서 바로바로 작업을 진행할 수 있어서 양일간 월요일 화요일 월요일 화요일 해가지고 제가 작업을 했고, 월요일은 지프록 작업 중에 제 파이프를 덮어버려 가지고 다시 지프록을 뜯어내고, 이 지금 보시면 지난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뭐 vent 파이프 설치하는 요런 것들, 요런 것도 영상 뭐 참조하면 보시면은 아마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원래 요까지 올려놨던 파이프인데 그 뭐 vent 파이프 밑에서 연결하는 작업들은 예전에 다 stack 작업할 때 다 마쳤던 거고, 요거는 제일 마지막에 하려고 제가 남겨놨던 건데 이걸 다 덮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가서 했던 그런 작업이었고, 옆에 보시면은 ceiling 위에 이게 Colorbond roof라고 양철판, 그러니까 코팅이 되어 있는 양철판 지붕인데 뜯어가지고 구멍을 내서 파이프를 뚫고 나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뚫어서 50mm 파이프, vent 파이프, 요 위에 보면 vent apron이라 그래서 보통 apron이 뭐냐면 앞치마라는 뜻이거든요. 앞에를 막는다는 그런 뜻인데 이거를 파이프 전체를 감싼다고 해서 apron이라고 해가지고 요 파트가 요 위에 얹혀집니다. 그래서 여기를 막는 건데 그 전에 deck tile이라는 게 있어요. 요 잠깐 여기 보이시죠? 여기 회색으로 되어 있는 약간 gray 색깔. 요걸 요렇게 해서 막아요. 이게 고무재질이거든요. 고무재질인데 여기 철 부분이 있어서 딱 밀착이 될 수 있게끔, 돼 있고, 밀착이 되니까 요 부분을 실리콘 처리를 하면서 스크류를 박는데, 이 스크류가 self drilling screw라고 해서 철판을 쉽게 뚫을 수 있는 그런 스크류로 해서 박게끔 작업이 되고, 그 위에 apron 올리고 그 다음에 vent cowl까지 요렇게 작업이 들어갑니다. 요건 뭐 예전에도 영상 뭐 몇 번 만들어 갖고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도 드렸고 하니까 아마 이해를 잘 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작업을 했던 영상이고요. 한 집당 지금 duplex인데 한 집당 두 개씩, 화장실이 두 개이기 때문에 rollover로 중간에 공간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vent를 써서 air circulation이 항상 잘 되게끔 그렇게 준비했던 현장이고, 예, 제 작업차 2호차죠. YUN002. 그래서 요걸 월요일날 진행을 했고, 화요일날은 예, 화요일 날도 아마 이게 수요일 날, 예, 아마 화요일 날은 현장에서 계속 요 마무리 작업 했기 때문에, 예, 벤트 작업하고 뭐 요런 거 위주로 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 수요일 날은, 예, 부랴부랴 이게 보타닉 가든이라고, 보타니카라고 해서 리드컴, 그러니까 시드니 거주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리드컴 소재에 있는 그 뒷동네인데 이게 신도시예요. 어떻게 보면 만들어 놓은 도시인데 참 안타깝게도 올림픽 파크처럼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아요. 파이프들이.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이거 지금 찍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리고 업로드 다 했는데 나무뿌리 들어와 있는 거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죠. 이게 파이프가 깨져가지고 벌어진 틈으로 나무가 자라가지고 저만큼 여기 지금 글루로 붙인 건데 여기는 데미지가 났어요. 이게 다음 영상 보시면은 제가 쉽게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이거 클리닝 작업하고 있는 겁니다. 클리닝 작업하고 있는 거고 물 때문에 카메라가 막 앞에가 막 아무것도 안 보이죠. 지금 요 나무 뿌리 어느 정도 잘라서 이물질이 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요걸 씻어내 보시면 이게 지금 깨진 부위입니다. 깨진 부위 보이십니까? 요게 좀 깨진 부위고, 그래서 작업을 잘 마무리해서 뭐 고객분들께서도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깨진 부위가 여기거든요. 그래서 깨져서 벌어졌어요. 파이프가 지금 이게 크랙이 간 부분인데, 이 파이프들이 보통 PVC가 크랙이 잘 안 가는데 이게 생각보다도 뭐 지반 같은 게 뭐 움직이거나 흔들리거나 아니면 나무 뿌리가 주위에서 자라서 밀거나 하면 이렇게 파이프도 깨지더라고요. 하물며 PVC 파이프도 깨지만 동파이프도 크랙이 갑니다. 나무 뿌리가 밀어가지고. 그러니까 참 이 자연의 힘이라는 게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예전에 제가 그린에이커 갔을 때 했었던 그런 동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던 건데, 혹시나 뭐 전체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제가 이 투자형 하우스인데 세븐힐에 있습니다. 투자형 하우스인데 앞집과 뒷집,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아마 이번 주에 가장 큰 팁이라고 가장 큰 뭐 작업일 수도 있는 부분인데, 요거 같은 경우 어떤 얘기냐면 보통 시드니에서 시드니 워터에서 한 땅에 한 필지라 그러죠. 보통 lot라고 합니다. 여기는 한 땅에 water meter를 하나밖에 allow를 안 해줘요. 근데 지금 시드니가 인구가 과잉이 되고 인구가 늘어나면서 이민자도 많이 받기 시작하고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이 주춤한 그런 건 있지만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그러다 보니까 주택난이 심해졌어요. 주택난이 심해지다 보니까 집이 보통 뭐 시드니 같은 경우는 땅들이 큼직큼직하니까 아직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근데 지금은 뭐 많이 아파트를 짓고 있는 추세지만, 그래서 한 집당 집 뒤에다가 별도의 별채를 지을 수 있는 허가를 많이 내줬어요. 보통 뭐 이렇게 그 집 뒤에 별채를 짓는 거 granny flat이라 그러는데, 보통 DA, 뭐 Developer Approval이라든지 CDC 뭐 그런 식으로 해갖고 보통 많이 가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가는 건 CDC라서 구조 변경, 그러니까 집 자체에 비어있는 땅에다가 그냥 내가 사람이 occupy, 그러니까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겠다, 별채를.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private certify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하면, 저도 그렇게 집 뒤에다가 집을 지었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이거 전체 다 이걸 지금 제가 다 공사를 다 했던 건데, 앞에 landscape도 지금 전부 다 뭐 좀 전문가적인 뭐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이걸 작업을 제가 다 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뒤채에 있는 집에 물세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앞집 뒤집 렌트를 두 개를 주고 있거든요. 두 개를 주고 있다 보니까 전기는 별도의 그 전기의 미터가 있어서 별도 계산이 되는데, 물은 미터가 하나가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예전에는 private meter를 달아가지고 기존에 나와 있는 water bill에 private meter에 사용한 그 양을 뭐 마이너스해서 서로 이렇게 부동산에서 bill을 따로 나눠갖고 따로 따로 청구를 받고 했는데, 이 tenancy agreement law에 의해서 bill 청구하는 자체 law가 바뀌었어요, 작년에. 저도 지금 부동산 공부를 하고 있고 부동산 에이전트도 하고 있지만, 그래서 그 업데이트 되어 있는 law에 의해서 이제는 미터 하나 가지고 두 사람한테 bill을 청구를 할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landlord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집주인은 water bill을 청구를 하기 위해서 무조건 water 분리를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드니 워터도 Fair Trading의 tenancy agreement law가 바뀐 그 상황에 맞춰서 이제는 우리도 미터를 allow를 해주겠다 라고 해서 제가 그 작업을 진행을 하는데, 지금 이게 미터가 밑에 이걸 slip이라 그래갖고 timber인데, 이게 지금 바깥에 landscape 하는 그런 timber인데, 이거를 제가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private meter였거든요. Private meter였는데 number가 달라요. 보시면은 number가 그냥 private meter는 1 17B09989 뭐 이런 식으로 number가 좀 달라요. 근데 오리지널 시드니 워터 미터는 number가 다릅니다. 영문 4자리 숫자와 숫자 4자리 이렇게 총 8자리 쓰거든요. 요 다음 영상 보시면 그걸 아실 수 있는데, 요 보시면은 제가 이거 작업하는 영상 하나씩 다 올렸습니다.
얘가 페이스북 뭐 보시면 더 잘 이해하실 것 같고, 그래서 요거 분리 작업과 옆에 timber 다 드러내고 앞쪽을 다 드러냈고, 요거는 private 미터 잘라내는 거, 이걸 잘라내고 앞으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 영상 제가 타임랩스로 해서 준비해서 보여드렸고, 이걸 잘라서 이제 작업하려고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메인 미터는 분리 작업, 요 지금 밑에 보시면 여기서 이게 main control cock인데 요 뒤쪽에는 상시에 계속 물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건드리면 물이 터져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막 그 운전하시다가 미터를 밟으셔가지고 막 물이 쏟아져 나오고 막 응급으로 막 시드니 워터 불러가 고치고 막 그런 적도 있는데, 요즘에는 워낙 tool이 좋아서 물이 running을 하고 물이 나와도 요즘에는 뭐 일단은 물을 많이 맞지만 그래도 plumber들이 쉽게 고칠 수 있는 그런 좋은 tool들이 많이 나와서 많이 용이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아마 그런 영상 한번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앞으로도 혹시나 그런 케이스가 또 있게 되면 제가 영상 한번 준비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터 작업 하나를 했고, 요게 메인 앞집, 그러니까 10 앞집 미터 작업을 한 거고요. 그래서 요 미터 분리를 하고 before 미터에 분리를 시켜서 기존의 라인에 묶어주고, 요건 제가 작업하는 영상, 요 지금 뜯어낸 작업이고, 파이프 지금 해서 기존 파이프 그러니까 미터를 드러내는 거예요. 지금 잘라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요게 지금 기존에 있던 미터 빼냈고, 이게 main control valve예요. 이게 여기다가 요 파이프를 해서 미터를 이렇게 연결하는, 연결은 중간에 brass T를 사용해서 그냥 easy하게 작업을 했고요. 원천적으로 하면 control valve 뒤에를 잘라내고 물을 살려 컨트롤한 상태에서 여기서 bridging piece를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원래는 맞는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간단하게 작업을 했는데 이거 하루 종일 했거든요. 목요일날 장난 아니었어요, 정말. 그래서 이거는 지금 뒷집 10A 거, 뒷집 거 지금 임시 connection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신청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시드니 워터에서 시드니 워터 직원들이 와서 여기다 미터 중간에 있는 이 bridging piece를 빼고 요 중간에 이 bridging piece가 연결해 놓은 거예요. 요 미터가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새 미터가. 요 길이는 보통 정해져 있습니다. 한 270mm, 275mm 정도 동파이프 3쿼터 파이프를 요만큼 piece를 잘라서 양쪽으로 킹카나 올리브를 써서 이렇게 bridging piece를 걸어 놓으면 나중에 시드니 워터에서 와서 이게 미터를 설치를 하는데, 미터 설치하는 시드니 워터 직원이 요 piece를 들고 갈 때가 있어요. 이거 저 제 건데, 제가 돈 내서 샀던 제 재료인데 들고 가버리더라고. 크게 그건 아닌데 그래도 어떤 시드니 워터 직원 같은 경우는 옆에 거의 놔두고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이 들고 가는 사람도 있고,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파이프, 지금 granny flat으로 가는 파이프 요거 리하우 3쿼터 코일 파이프입니다. 100년 개런티 하는 Made in German, Made in Germany죠. 제가 항상 wrapping 할 때 쓰는 Made in German 리하우 파이프입니다. 그리고 다른 작업도 파이프 다 집어넣는 그 영상을 제가 준비를 다 했었고요. 이 옆에 거, 이 초탈 길이가 한 60m, 70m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제가 제 인건비를 빼더라도 제가 쓴 재료비만 해도 여기 솔찬에 들어갔어요. 뭐 정확한 금액은 제가 뽑긴 좀 그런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재료비만 해도 못해도 한 600, 700불 이상, 700, 800불 정도는 들어가지 않았겠나. 그래서 제 인건비에 뭐에 치면 한 2, 3천 불은 쉽게 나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냥 이거는 이제 간단한 제 계산이고요. 요거는 연결하기 전 파이프가 여기까지 왔고 여기서부터 동파이프로 제가 연결을 했고요. 파이프가 조금 모자랐어요. 플라스틱이 있었으면 아마 이까지 끌고 와서 지금 아까 잘랐던 밑에 잘랐던 요 부위에다가 그냥 플라스틱으로 연결을 했을 것 같은데 없다 보니까 제가 그냥 살려서, 그러고 여기 뒤에 지금 세입자가 어제 들어왔습니다. 오픈 하우스하고 3일 만에 집이 나갔어요. 그나마 그만큼 집을 나중에 제가 사진하고 이렇게 다 또 올려드릴 텐데 나름 진짜 집을 제가 생각해도 잘 지었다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 그러고 나름 진짜 신경 많이 썼거든요. 제가 한창 예전에 막 포크레인에 있을 때 직접 제가 landscape 다 했고요. 직접 제가 뒤에 거 디자인 다 해가지고 잔디도 직접 다 깔고 슬리피로 다 하고 하여튼 뭐 그건 나중에 한번 제가 말씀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작업까지 해서 요렇게 마무리 한 것까지 해서 거의 이게 마지막 정리해서 요렇게 다 막을 것도 막고 이렇게 다 만들었거든요. 요렇게 했던 작업이고, 금요일도 제가 부지런히 뭐 여기 보시면 요거 지금 제가 시드니 water tap in에 어떻게 했고 어떻게 하고 그러고 지금 이거 tenancy agreement로 Fair Trading에 어떤 사항이 있다는 거 섹션에 하고 요거 신청하게 되면 요거 나옵니다. Your order must be, your order number is SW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버 있거든요. 비용은 안 듭니다. 공짜입니다. 이거 혹시나 뭐 영상 보시면서 아 나도 우리 집 뒤에 granny flat이 있는데 물세를 어떻게 받지? 지금까지 부동산에서 알아서 해줬는데 아마 부동산 아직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혹시나 제 영상 보시고 이게 원하시고 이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가서 견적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비는 공짜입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신청비는 공짜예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다음에 갔던, 이게 금요일 아침에 갔었는데 가스 테스트 했는데 요게 4 million짜리 Fairlight unit number 5 집이거든요. 지금까지 안 나가다가 진지 벌써 한 2년이 다 돼가는데 안 나가다가 이번에 이 부동산 불패 뭐 내놓으면 다 팔린다는 이 시기에 결국에는 팔렸어요. 4 million에 팔렸는데 마지막 handover를 다음 주에 하는데 AIC 저희 Project Home Company에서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데 가스가 이상하다고 cooktop에서 불이 안 켜지고 한다고 그래서 가서 체크를 했는데 역시나 압을 nanometer를 이용을 해갖고 압을 체크를 했었거든요. 압이 나오길래 난 당연히 별 문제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미터가 먹통이 돼서 가스를 틀었는데 여기서 가스가 안 나와요. 요 앞에까지는 가스가 inlet까지는 들어오는데 아울렛에 가스가 안 나오는 거여서 미터가 block됐구나. 그러니까 저도 이거 지금까지 plumbing 18년째 하고 있는데 가스 미터 block돼서 가스 안 나온 건 처음 봤습니다. 이거 새 미터거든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미터인데 저도 처음 봤습니다. Plumbing 일이야 뭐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여튼 이런 일 처음 봤고 참 신기할 따름이었습니다. 그러고 금요일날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또 금요일날 이 끝나고, 또 여러 군데 들렸고, 또 아마 금요일날 오후에는 저희 집 가서 또 마지막 청소하고 정리하고 막 그랬던 것 같고, 토요일날 또 돌아다니면서, 변기 이런 것도 테스트도 하고, 그 캔터베리 가서 식기세척기 막힌 것도 확인해서 뚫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샤워장에서 악취나고 막 그런 것들, Drain cleaner snake 써가지고 지금 뽑아냈는데 머리카락이 막 엄청나게 딸려 나오더라고요, 진짜. 요거 지금 머리카락 딸려 나왔거든요. 작업도 이렇게 보시면 요즘에 아파트들 참 이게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노즐을 밑에다 달아갖고 안으로 쏙 빠지게끔 만들어야 되는 게 맞는데 참 이 작업 너무 제가 생각해도 좀 그러네요, 진짜. 예. 지금 drain 물 차서 식기세척기 돌린 입장이고, 돌리고 나오고, 그러고 이게 돌리고 나서 drain discharging 된 바닥에 물이 싹 빠진 그 영상입니다. 사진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죠. 트랩의 옆에 nipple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다 안 뚫어갖고 요만큼만 뚫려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뚫어가지고 깨끗하게 마감을 해서, 그래서 지금 뭐 잘 식기세척기 잘 쓰고 계십니다. 하여튼 한 주, 또 한 가지 더 토요일 날 예, 이게 요거까지 다 금요일날 했던 작업이고 토요일날 13일 어제, 이거 지금 참 웃긴 에피소드인데 비데를 달아서 쓰시다가 비데가 고장이 나가지고 비데를 쓰려고 비데를 샀는데 변기하고 안 맞는 거예요. 변기는 멀쩡한데 변기 그때 아마 주인분이 사셨을 때도 변기 싸지 않았어요. 변기값만 600, 700불인가 주고 사셨던 것 같은데 비데를 바꾸자고 변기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단 물건 받아가지고 픽업해서 보크루즈라고 하는 저기 더블베이 지나서, 그죠? 잘 아시죠? 예, 보크루즈 비싼 동네입니다. 바닷가 앞에 있는 집 동네라서 설치를 하는 작업이고, 예, 이것도 타임랩스 제가 변기 뜯어내고 붙이고 뭐 하여튼 그런 거 페이스북에다 올렸고, 예, 요 영상이고, 요게 설치하고 난 요 비데를 달려고 하다가 변기가 안 맞아가지고 변기를 뜯어내고 새로 변기 달고 비데를 달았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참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이뻐서 잘, 예, 맞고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카루마 변기 좋아하거든요. 뭐 가격도 가격이지만 뭐 수리하기도 용이하고 뭐 수리 파트들도 잘 나오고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실리콘 밑에 bedding해서 깔끔하게 잘 해놨고요. 그래서 한 주간의 소식은 요렇게, 이거 제가 보여드려야 되는데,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풍경. 금방 이거 제가 보크루즈 갔던 그 현장 풍경입니다. 이게. 야, 속이 팍 뚫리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한 30분 앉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음료수 한잔 하면서 사모님께서 음료수 한잔 주셔가지고 시원하게 한잔 하면서, 이거 제가 한 5, 6년 전에 직원들하고 같이 renovation 해드렸던, 예, 집인데 그때 처음 봤는데 얼마나 놀랬던지, 야, 이런 집도 있구나. 이런 집 참. 그때 당시에 아마 1.7 밀리언인가 주고 사셨는데 한 5, 6년 전에, 6, 7년 전에 지금 이 집이 얼마겠습니까? 거의 뭐 한 3 밀리언 정도 하지 않을까요? 한 주간의 소식 지금까지 3월 그러니까 2주차죠. 지금까지, 예, 한 주간의 소식 시드니 플러머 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부지런히 다녔던 한 주간의 소식 말씀드렸습니다. 참 제가 시드니에서 plumbing을 한 지도 벌써 18년째 접어들었는데 어떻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아, 저런 것도 있구나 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도 있고, 특히 한국에서 설비 일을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 연락이 오셔갖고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한국에 설비하는 사람들의 꿈이 그거래요. 호주 가서 배관공하는 게 꿈이랍니다. 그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지금도 영상을 남겼던 하수구 중대장이라고 하시는 분, 대위 제대하셔가지고, 예, 지금은 하수구 관련해서 일을 하시는데 나름 뭐 열심히 하시더라고.
나름의 뭐 열정도 있으시고 같이 이렇게 하수구도 작업도 하시고, 근데 저하고 비슷한 부분도 있긴 한데 저는 한 파트인 부분이고 저는 전체적인 plumbing을 전부 다 하는데 하수구 중대장 같은 이분은 그런 분은 아닌 것 같고 하수구 관련해서 막히고 이런 부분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국에, 모르겠어요. 아직도 코로나 이런 시국에 뭐 해외 나가기는 힘들겠지만 뭐 같이 어떤 현장에서 같이 한번 볼 수 있다거나 그렇게 하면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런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전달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이 plumbing 관련돼서 정보를 드리고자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마음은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서 보여드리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겠지만 뭐 딱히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별 뭐 이런 영상 채널을 구독한다고 뭐 딱히 도움되는 것도 없고 하다 보니까 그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준비하는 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데, 이런 영상들도 꾸준하게 꼭 은행에 저축하듯이 꾸준하게 모이다 보면 분명 원하시는 분들이 생기게 되고, 그분들이 제 일하는 영상을 직접 눈으로 보시고, 그리고 제 유튜브에 나와 있는 영상들, 페이스북에 나와 있는 시드니 플러머 윤이 부지런하게 저렇게 열심히 다니면서 하고 있는 서비스들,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일하고 스타일은 저렇고 저렇게 응대를 하고 저렇게 꼭 깔끔하게 뭐 꼼꼼하게 일을 하는구나라는 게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좀 된다면 앞으로도 시드니 플러머 윤은 혼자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좋은 서비스로 이렇게 보답을 해드릴 수 있지 않겠나. 그리고 앞으로 많은 뭐 에피소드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 항상 저희 일은 매일매일 다릅니다. 아침에 일어나고 새벽같이 5시, 6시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고 늦게 퇴근하고 하지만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재밌는 정보, 이런 정보들을 보여드릴 수 있게끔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귀찮더라도 돌아가더라도 한 번 더 가더라도 영상 찍을 수 있게끔 좀 더 신경 쓰는 그런 꼼꼼한, 성실한, 부지런한 시드니의 플러머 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시드니에 살아있는 plumbing 뉴스를 전해드리는 시드니의 플러머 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고 오늘 영상, 이번 주 영상은 여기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드니의 플러머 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